어디 온 거예요?
여기 대만 왔어요.
타이베이? 냄새가 갈 때마다 향이 싹 바뀌네.
막 좋았다가 이상했다가 막 그래.
도착한 지 한 2시간 됐나?
그치? 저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아까 본 식당은 반대쪽이긴 한데,
네, 약간 그런 거 아니야. 광장시장 이런 거. 딱 그런 느낌이잖아, 지금. 아, 자기야, 이 간판.
자, 첫 번째로 갈 곳은 숙소 근처에서 제일 평이 좋았던, 뭘 파는지 모르겠지만 갑시다. 네.
그런 거 놓는 데인가 봐.
와, 골라줘요.
와. 어?
맛있는 걸로 골라줘요. 김혜정 씨.
아니, 파파고 번역을 해야지.
Do you have Korea menu? Or English? No? 자, 타이완에 왔으니까 타이완 맥주를 똘똘똘똘똘똘.
나는 큰 사과 소다.
<laughs> 한잔할까요? 어때요?
아니, 왜 맥주 같지? <laughs>
<laughs> 저번 주엔 남아비로 했었는데 오늘은 타이완 비어네. 확실히 맛은 좀
맛이 어때?
태국 맥주 같아. 신기한 메뉴네요. 나였으면 절대 안 시킬 메뉴.
냄새가 좋아.
그냥 전기통닭인데?
먹어보겠어. 여기 소금 후추가. 어머!
뭐 하는 거예요, 자기? 내가 먹을게. 응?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맛. 와, 냉동 칼이 장난 아니야. 오씨, 뭐야. 귀엽네, 노래가. 와우. 김혜정 씨?
네.
여기는 대만. 내가 아는 건 슬램덩크 정대만 뿐인데 소세지 먹으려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엄청 많이 사가.
아, 그래? 우리만 두 개 먹으려고 하는 거야?
한글로 적혀 있어.
아, 그래?
구운 소세지 40.
어, 어.
메뉴판에.
아, 그러네.
원래 소세지에 감자튀김인데.
그러니까 소세지에 마늘이라니. 네 개.
응. 공장이네.
응.
네. 谢谢. <laughs> 그리고 바로 옆집으로 여기야. 스트릿 푸드 파이터에 나왔던 굴 대창 국수.
이거 올려줘?
올려줘봐요. 그리고 옆집에 소세지 콜라보.
오호. 마늘.
다 나왔네.
어, 다 나와버렸네.
젓가락이 없네.
어, 그냥 떠먹으면 되나 봐. Thank you. 음, 달짝지근하네. 음,
굴.
국수는 어때? 어때, 어때?
괜찮, 맛있네.
아, 그래? 상상이 안 되는데, 지금? 음, 음. 오늘 날씨가 딱이네.
이거 소세지랑 같이 먹어야 맛있네.
뭔가 되게 잘 끓인 은은한 닭죽 누룽지 맛이야.
이게 식초야?
음.
이건 뭐지? 이게 식초야.
아, 그래? 아, 얘는 간장이야?
그치 않을까?
넣으면 완전 또 맛이 달라진다는데?
이렇게 넣어서.
음. 한 번 더 먹다 놔야 어때? 넣은 게 훨씬 맛있어?
맛이 확 바뀌어서 별로야.
아, 그래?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응.
천장 멋있네.
어.
국립이면 돈 안 내나?
에이, 돈 내겠지. 공룡이에요.
약간 그 어디지? 대영박물관이었나?
아니야, 대형 박물관 아니었어. 내셔널 머시기.
내셔널, 거기처럼 해놨네.
응.
느낌 되게 이상하다.
오, 뭐야?
그지?
도플갱어예요?
아니, 느낌 되게 이상해.
뭐야?
그지?
거울이 저기 있는 거야?
우리 그렇게 멀진 않은 것 같아.
어? 어? 이런 게 음지의 느낌이라고 할까?
아니, 오늘 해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 난 이거, 혜정이는 17번.
어.
내가 시킨 17번. 아니지, 11번. 그리고 혜정이는, 자기야 이거 괜찮겠어요? 팥죽이 아닌데?
판물이네, 판물.
어허.
이게 뭐야? 응? 맛있어. 달아. 음. 그냥 묽은 팥죽이야. 단 팥죽.
그래?
어.
아는 맛?
음.
넣어줘요, 거기에?
우유 맛이야, 이거는?
응.
이거네.
허허. 여기가 시내인가? 나 아무 생각 없이 왔네. 오징어 튀김 하나 시켰어요.
어, 냄새가 괜찮네.
하나 먹어봐요.
오, 약간 그 중국 냄새가 나긴 해.
나 그래?
어. 이게 오징어라고?
어, 오징어 튀김이야. 나도 한 입 넣어줘.
은은한 중국 향이 나는데 맛있어. 음.
잘 튀겼고 간이 좋네, 소금이.
음.
오, 시내야, 드디어. 드디어 시내 왔어. 하루 지났는데. 아, 구린 냄새다.
한 번씩 이렇게 쓱.
여기서 이렇게 버블티를 먹으려고 하는데 샤오롱바오를 파는 이상한 가게가 있어. 저 되게 limited edition인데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왠지.
拿钱就好了。
브라운 흑당, 오, 아, 매운맛인 줄 알았는데 아까 그 불로 지져서
그치. 설마 매운맛 버블티겠어?
나 매운맛, 나 불닭 버블티인 줄 알았어.
108，谢谢。
흑당 버블 샤오롱바오래.
우리 이거?
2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umber 2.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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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버블을
오, 떡 치고 있어. 남자네.
오케이.
자기가 입에 넣어줘야지, 만두를.
자,
<laughs> 내가 먹을 순 없잖아, 지금.
기다려봐.
뜨겁나?
엄청 뜨거울 것 같긴 한데 지금 좀 식었을 거야. 샤오롱바오.
샤오로마오.
어때?
대만에서 먹는 아사히 생맥.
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부럽다.
와, 맥주 맛있어. 와. 대만 스시.
이렇게 먹을 거야. 이거지. 일단 나는 연어 먼저.
자기 그거 먹어. 비닐까지 있네.
그러네.
네.
맛있어. 하나도 안 매워.
오. 가리비? 맛있었어?
가리비야 이거?
어, 가리비지. 관자, 가리비 관자.
음. 음.
음.
오.
음.
완전? 어.
아, 음.
자, 우니랑 이거 연어알?
어, 그치. 100g.
이건 뭐였지? 돔?
어, 참돔, 주도로.
참돔. 도로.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가리비 버거.
가리비 버거.
음.
오케이.
좋았어. 금가루가 뿌려져 있어.
오.
이 안에는 뭐지?
可以买厕所啊。
간장 찍어야 되나?
게장.
아, 그럼 안 찍어도 되겠다. 그냥 먹어보자.
음.
음. 음. 음.
트러플 뿌렸네.
음.
트러플 먹고 게장 나오네.
음. 음.
그 다음에 맛살 나오네. 그 다음에 이제 가리비가 뜯고 나오네.
가리비 맛집이네. 음.
자, 주도로.
음.
어우, 그림 같아.
어.
오, 아씨. 보니까 아예 와사비가 안 들어가 있어.
아, 그러네.
일본 가도 안 들어가 있잖아.
알아서 넣어서 먹어라 그런 건가? 음. 참돔. 참돔 또 좋아하죠. 밥. 연어알 군함.
좀 비려? 근데 원래 살짝 이 정도 비리면 있잖아.
비린 게 아니라 이게 이 본연의 맛인 거야. 바다의 맛.
그 다음은 우니?
음.
우니.
운이 떨어질라. 얘는 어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우니는 아니지만, 아니, 농담한 거야.
그래?
맛있어?
음. 약간 일본 건가 봐.
아, 그래?
어.
Recommend.
Recommend?
오케이.
네가?
야, 아. 나는 추천해달라고 하면 바로 그걸로 가죠.
그래?
어. 어. 어, 어.
Just one. 응, 응. For free. 아, 谢谢.
어. 谢谢.
어.
오케이.
괜찮?
깔끔해. 완전 깔끔해.
음.
<laughs> Thank you.
오.
아, 알겠어. 아까운데 비비기?
오, 그러니까.
와.
고소해.
와. 오.
음.
谢谢.
얘를 좀 잘 싸서 먹어볼까?
트러플을 되게
아낌없이.
다른 메뉴는 제가 추천해 준 건데 아까 막 핀셋으로 뭘 뽑더라고.
我刚刚真的很缺德，他问我说茶碗蒸好吃吗？
맛있어요?
我应该想说，哎，拿钱吗？你想干嘛？然后你去厕所说，哇，太开心了，赶快去结账。
아, 나 안 찍었는데.
하나 없어도 돼.
아니야, 티 엄청나.
我不想知道你出来。
음, 음. 오, 무가 들어왔어.
아, 우리도 알지.
응?
우리도 중국어 알잖아. 好吃.
好吃.
好吃. <laughs>
先设个闹钟，不好意思，我忘记要签约了。
还好，就是因为你里面投了胎，才有。